안녕하세요. 천쌤입니다. 오늘은 레슨 칠 개월 차에 접어드신 한 여성 회원님의 레슨을 다뤄볼 텐데요. 첫 번째 운동으로는 턱걸이를 실시했습니다. 사실 여성분이 턱걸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생소하고 저걸 할 수 있나? 저걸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레슨을 할 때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반드시 턱걸이를 성공시키는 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턱걸이를 하게 만드는 데 큰 의미를 두는 이유는요. 어, 사실 우리 몸을 보면 우리 인간은 턱걸이를 잘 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그 증거는 우리 몸의 근육 중에서 어, 허벅지, 엉덩이, 그러니까 즉 대퇴사두근, 대둔근 다음으로 큰 근육이 바로 등 근육입니다. 우리가 턱걸이를 잘 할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큰 근육을 갖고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큰 근육을 갖고 있고, 어, 하지만 우리는 편해진 삶 때문인지 몰라도 턱걸이를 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사실 턱걸이에 도전해볼 기회가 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턱걸이를 잘 하지 못하는 것인데, 조금만 연습하고 또 조금만 방법을 배우면 손쉽게 턱걸이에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얻어진 턱걸이 능력은요, 우리가 근육을 만들든 살을 빼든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별다른 도구 없이도 굉장한 부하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스쿼트는 대표적인 맨몸 운동이 되었죠. 그것처럼 우리가 턱걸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체중이라고 하는 우리가 도구 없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부하를 근육에 전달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턱걸이가 되겠습니다. 근육을 만들고 싶고 살을 빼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턱걸이를 꼭 성공시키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운동으로는 이제 incline dumbbell press를 실시했는데요. 어, 전통적인 분할법, 그러니까 가슴 운동을 하고 등 운동을 하고 이런 식의 훈련법에 익숙해 계신 분들이라면 운동 순서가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당기는 운동인 턱걸이를 하고 미는 운동인 인클라인 프레스를 한다는 건 운동의 이제 연장선상에 있어서 연계성이 없다라는 거죠. 어, 가슴 운동을 시작했으면 계속해서 가슴 운동을 해서 마무리 지어야 되고, 어, 등 운동을 했으면 등 운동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 건데, 갑자기 등 운동을 했다가 갑자기 가슴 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아직 헬스 초보이신 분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헬린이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근육을 계속해서 훈련할 만한 지구력이나 집중력을 갖고 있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운동량을 소화할 때 계속해서 한 곳을 타겟으로 잡아 나가는 게 그렇게까지 효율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길항근, 그러니까 전혀 반대의 작용을 하는 근육들, 뭐 흔히 예로 들면은 등과 가슴 근육을 이제 한 차례 한 차례 바꿔가며 훈련하면서 그날의 운동량 자체를 많이 늘리는 게 우선은 헬린이에게는 좀 더 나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비단 헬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중급자나 상급자 분들이 내 훈련 정체기를 깨기 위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방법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저희 회원님께서도 incline dumbbell press를 여자분이신데 십이 킬로그램으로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운동 수행 능력이 굉장히 좋으신 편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좀 더 강한 강도의 훈련을 소화할 수 있게끔, 더 많은 운동을 소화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incline dumbbell press 저 정도 중량은 여자분들께는 상당한 중량이죠. 그것도 칠 개월밖에 안 됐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T-bar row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T-bar row 같은 경우에는 턱걸이가 내 중량으로 실시한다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는 굉장히 고중량이기 때문에 이제 적당한 중량을 걸어놓고 삼십 회 정도 고반복 훈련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은 중량을 다루는 운동 또는 세트, 그리고 적은 중량과 많은 반복수를 다루는 운동 또는 세트를 배열하면서 전 영역에 있어서 발달을 이뤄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T-bar row 같은 경우가 딱히 자세가 어렵지도 않고 고립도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헬린이 분들이든 중상급자 분들이든 다루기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립도 다양하게 가져가면 좋고요. 지금은 원판을 잡았는데 전용 그립이 또 따로 있기도 합니다. 마지막 운동으로는 이제 푸시업을 고반복으로 실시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높이가 좀 높긴 하지만 저기서 이제 무려 백 회를 이제 실시를 하고 계십니다. 대단하죠. 이런 식으로 아까 incline dumbbell press를 좀 무겁게 실시했기 때문에 푸시업은 좀 고반복으로 실시하는 세트를 가져가게 되었고요. 이 이후에도 조금 더 낮은 높이에서 오십 회, 더 좀 거의 바닥에 가까운 높이에서 이십 회 이런 식으로 세트를 구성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근육을 좀 소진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운동을 구성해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훈련은 참 잘 된 편이었고요.
어, 이제 우리 회원님의 수행 능력이 사실 헬스를 칠 개월 정도 한 헬린이 치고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뭐 키나 체, 뭐 체중이 거의 뭐 사십 킬로그램대 후반 정도밖에 안 나가고 한 작은 체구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근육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수행 능력은 굉장히 드물고 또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다, 이 기간에 만들어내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앞으로도 뭐 역시나 이 몸의 수행 능력의 변화가 내 몸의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기본 전제에 맞게끔 계속해서 수행 능력을 올려가는 방향으로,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몸의 변화가, 어, 이끌어내지는 그런 방향으로 수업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덟, 아홉, 어우 좋아, 열, 하나, 둘, 좀 더, 셋, 하나만 더. 잘했어요. 요거 한 세트만 더 하고 마칠게요.